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십구 쪽입니다. 성도는 자신을 드러내고 주장하고 자신이 인정받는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니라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는 바라는 자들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 예배 시간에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한 해의 삶을 준비하고 내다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성도임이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다면 이제까지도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살기를 여기 앉아있는 모든 분들은 아마 원하고 바라실 것입니다. 요즘에 연말에 한 해를 평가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죠. 그걸 제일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게 각 티비 방송사에서 하는 여러 가지 시상식입니다. 시상식도 많더라고요. 예능 따로, 또 가수들 따로, 배우들 따로, 뭐 이렇게 각 방송사들마다 한 해에 자기 방송에서 방송을 빛냈던 사람들에게 이제 시상을 하죠. 그 시상을 하는데 그 상을 받는 연예인들 중에서 크리스찬들이 이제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 저 사람도 그리스도인이었구나. 그걸 알 수 있는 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아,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렇게 알게 되죠. 티비 시상식은 왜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런 장면들을 보면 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흐뭇한 게 사실입니다. 팍팍한 연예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또 도전이 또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조심해야 할 것이 뭐냐면 그들이 받은 상 자체, 그래서 그들이 부르는 이 영광, 이라는 그 영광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취할 수 있는 영광, 또 인간이 그래서 성취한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을 더하거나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영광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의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조금 더 더할 수도 없고 영광스럽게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걸 우리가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인간이 취할 수 있는, 인간이 얻을 수 있는 그 영광을 이루고 또 그 영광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리는 것, 그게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본질이 뭐냐? 믿음 생활의 본질이 뭐냐? 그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위하여 살 것인가, 나를 위하여 살 것인가를 다투는 영적 싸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인정하는, 그래서 내 스스로도 아, 참 큰 성취라고 생각하는 그 성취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랬듯이 앞으로 이 상을 받은 이후에, 이 성취를 이룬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고 있는 이 빌립보서는 이 영적 싸움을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인가? 빌립보서는 이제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 한 마음을 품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을 품고 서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돌보아 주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 오늘 이 장 오 절 우리가 본문을 삼고 있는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가능하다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우리는 성도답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취하는 어떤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치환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삶에 예수의 마음을 품고 있을 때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것이죠.
그럼 왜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는가? 그것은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온전히 드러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을 만족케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길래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하게 드러내시고 하나님을 만족케 하셨는가? 오늘 본문에는 크게 두 가지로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비우신 것이고 또 하나는 자기를 낮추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신 그 방식이 뭐냐? 자기를 비우시고 자기를 낮추신 거예요. 자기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신 것, 그것을 자기를 비우신 구체적인 방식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 그것을 자기를 낮추신 구체적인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자기를 낮추셔서 우리를 섬기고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그 본질적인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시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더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 스스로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자신을 비우고 낮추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방식이 뭐냐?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는 뭐냐면 인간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지 않으면 해결될 수 없는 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 죄의 무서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죄의 무서움, 이 죄의 두려움을 해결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죄에 대한 심판과 저주를 친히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인간이 어그러뜨린 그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그 영광을 드러내셨는데 어떻게 드러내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어떻게 드러나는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드러내시는지를 우리에게 너무 선명하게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는 성탄절을 보냈습니다. 성탄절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우리가 기뻐했죠. 예수님은 이 땅을 다스리시는, 통치하시는, 구원하시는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왕 되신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나셨습니까? 마구간에서 나셨죠. 말구에 누이셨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군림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자신을 비우시고 자신을 낮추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탄절이 그 기뻐하심을 입은 우리들이 즐거워하고 축하하는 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말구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말구에 나셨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이 일들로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다는 이 분명한 사실 때문에 이것이 온 세상에 미칠 기쁨의 큰 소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온 세상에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꺼이 자기를 비우고 낮추신 분이 바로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는 것이죠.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을 비우고 낮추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의 이름 앞에 만물이 무릎을 꿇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을 비우고 낮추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으로 하여금 주로 인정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영원토록 다스리고 책임지신다는 사실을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비우심과 낮아지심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신 거예요. 그게, 그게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복음인 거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뭐 하시는 겁니까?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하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고 믿는, 살아야 된다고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길이 어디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우리의 능함과 우리의 강함과 우리의 높아짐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크심이 증명되고 드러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좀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 해를, 한 해를 돌아보면서 무슨 기억나는 게 없고 사람한테 좀 인정받을 일이 없고 또 사람들한테 뭐 좀 내세울 일이 없으면 뭔가 우리의 삶에 실패한 것 같아요. 하나님 뭔가 좀 잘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 분명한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목표인데 올 한 해는 그렇게 살지 못한 것처럼 뭐 누구처럼 좀 이렇게 상 하나 들고 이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죠? 그런 일들이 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합니다. 이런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우리는 이해하죠. 그러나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겠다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자신을 낮추어, 낮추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돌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나타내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의 마음을 품는다 하는 것은 단지 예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안다든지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동의한다든지 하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품는다는 게 뭐냐? 품는다는 것은 헌신하고 그것을 삶의 중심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품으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품으라는 것은 달리 표현하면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뭘 얘기하시는 겁니까? 주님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왜 사랑하느냐? 왜 사랑해야 되느냐? 주님을 사랑해야 내가 주님께 사랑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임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성도다는 걸 다 얘기합니다. 자타가. 그런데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는 뭘 보면 아느냐? 내가 지금 뭘 사랑하는지를 보면 안 됩니다. 보면 압니다. 내가 뭘 소원하고 내가 무엇을 바라는지, 그게 지금 내가 누구인지를 잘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입으로 다, 아니 뭐 입으로, 우리는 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주님을 사랑한다고 다 고백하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진실로 주님을 소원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는 것에 헌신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한 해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뭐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지 간에 하나님, 하나님은 중심을 아시죠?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 사랑하는지 주님 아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오해하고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인정하지 않을 때도 제 마음만, 제 마음만큼은 하나님 아시죠? 제가 이런 상황에 저런 상황에 제가 뭐 이렇게 뭐 열심을 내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 살아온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제 중심 아시죠? 주를 향한 제 뜨거운 마음 하나님 아시죠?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여러분, 여러분 사랑하는 것에는 헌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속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 해 동안 뭘 가장 사랑하셨습니까? 여러분, 한 해 동안 여러분, 여러분 삶에서 뭘 가장 마음에 품고 살아오셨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주님께 헌신하지 않는 것, 그건 절대로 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뭡니까? 헌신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헌신하는 게 어떻게 드러나, 드러나는 겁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신 것처럼 우리도 낮아지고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헌신하는 겁니다. 그게 사랑하는 거예요. 헌신함으로 우리가 높아지고 인정받고 우리의 삶의 어떤 부분들을 주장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으로 다른 이들을 높이고 드러내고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택하신 주의 백성을 통하여 이 땅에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바로 주의 마음을 품어서 주님을 주라고 시인하며 사는 거예요. 주님이 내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것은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헌신하는 것은 주님께 헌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행하신 일, 주님이 기뻐하신 일, 이 일들을 오늘도 우리가 품고 그 일들이 내 삶의 중심으로 삼고 그 일들에 내가 헌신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 주라 시인하며 사는 거예요. 주님이 그러신 것처럼 나도 우리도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헌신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것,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셔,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그걸 믿는 자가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거고, 그걸 믿는 자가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품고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느냐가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겁니다. 주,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 백성 되게 하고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걸 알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만이 그리스도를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만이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안다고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가 그리스도를 나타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헌신하는 자가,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중심으로 삼는 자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일들이 내 삶에 기뻐하는 일이 되어야 하는 자가 오늘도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삶은 주께서 낮아지심으로 사람을 높이시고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사람을 낮게 여기고 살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감정이 그리스도와 같아지기를 원하고 또 거기에 우리의 삶을 드리고 헌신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 마음의 변화가 없으면 삶의 변화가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변화라는 것은요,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 변화라는 것이 그냥 단순하게 달라지는 것, 이전과 조금 바뀌는 것, 이런 것이 의미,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변화라는 것이 삶을 진실로 새롭게 하고 삶을 진실로 거룩하게 하고 삶을 진실로 살리게 하는 변화를 의미할 때는 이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품을 때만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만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실로 이 땅을 살리시고 이 땅을 거룩하게 하시고 이 땅을 새롭게 하시는 일들을 친히 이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온 세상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신 이 하나님의 영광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만족시키시고 드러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들, 이, 이, 이 기쁨들, 이 혜택들을 다 예수 믿는 자들에게 적용시키시고 주셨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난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변화는 결코 우리에게서 시작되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로부터 시작되었고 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주로 인해서 우리는 세워지고, 주로 인해서 우리는 거룩해지고, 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믿는 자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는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받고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십니까? 누구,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자. 이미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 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주의 길을 따르고자 하는 결단과 의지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얘기하고 난 뒤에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이 무엇인지, 이루신 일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왕이신 그분께서 자신을 비우고 낮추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섬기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길이, 우리의 삶의 목적을 따라 살 수 있는 길이 그래서 오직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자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우리를 비우고 낮추는 데 있습니다. 겸손하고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보내면서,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기 위하여 준비하면서 오늘 주님께 주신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에게 이 기도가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비우고 낮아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나를 낮추고 다른 이들을 낮게 여기며 섬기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행복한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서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돌아보고 섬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스스로 높아지는 삶이 아니라, 스스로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높이시는 삶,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행복한 교회가, 오늘도 행복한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부르심 받았음을 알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주의 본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일들, 그리스도께 헌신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것을 결심하고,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결단하고, 우리가 이렇게 살기로 마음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이 결단의 여하에 따라 우리의 삶이 앞으로 달라지기 때문이 아니라 이 일을 위하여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이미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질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모든 것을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 이 말씀에 대해서 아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나온 시간들에 대해서 그저 후회만 하지 않고 다가올 신앙에 대해서도 막연하게 낙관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하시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믿는 자들에게 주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시고 드러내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때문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시고 예수 믿는 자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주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이루셨고 그 모든 것을 오늘도 나의 것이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내 힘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미 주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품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주의 변함없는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주의 함께 하심을 확인하고 누릴 수 있기를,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복된 날들을 매일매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